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븐나이츠 세나컵의 박네입니다. 자, 오늘 에이스가 드디어 적용이 된 세나컵 결승전인데, 근데 에이스가 어, 출시 초기 좋은 평가를 많이 받은 것 같은데 어째 쓰임새가 좀 애매해서 많이 밀려난 추세이기도 합니다만, 과연 에이스가 세나컵에서 잘 활동할 수 있을지. 자, 그럼 바로 결승전 밴 픽부터, 네, 밴 픽이라고 하면 또 뭐라고 하죠? 덱부터 한번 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결승전부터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일단 결승전은 또 약간 특이하게 공덱과 방덱, 창과 방패 싸움인데, 지난번에도 이렇게 똑같은 덱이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어느 쪽이 이겼냐면 당연히 공덱이 이겼죠. 네. 자, 그러면 아이템은 뭐 특이 <laughs> 사항이 지금 코스튬이 이렇게, 설마 여기도 설마, 네, 코스튬이 약간 특이하게 이렇게 있는데, 네, 그럼 바로 그냥 바로 결승전 보도록 하죠.
소중한 것들을 업보를 짊어진
뭐 어차피 아이템은 다 사모션이겠죠. <laughs> 자, 그럼 첫 번째 결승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하고 놀까? 재밌는 거라면 뭐든지.
첫 번째래 에이스는 없습니다. 특이하게. 자, 이번에 오, 약간 기분 좋게 크리스를 먼저 한 대씩 때렸습니다. 아, 두 대 때렸습니다. 그래서 흑풍창까지 확치로 아일린의 체력을 많이 뺐고요. 돌격! 바로 부부를 저격해줬는데 이렇게 되면 약간 기분 이상하죠.
어디 한번 나가봐.
부부를 이렇게 때리네요. 네. 하지만 흑백 합공. 지금 상황에서는 공덱이 약간 불리합니다. 여기서 직사 설마? 안 터졌죠. 다행히. 대신 부부의 무효화가 거의 없습니다. 아예 없습니다. 지금 상황은. 자, 마늘참 크리스 제거해주고, 아일린 이제 무효화가 없기 때문에 지금 타이밍에 흑백 합공을 썼으면 딱인데 이미 빠졌죠. 자, 모래열풍 아일린 잡으면 못 잡았죠. 치명타가 없어서 올 바퀴 터졌기 때문에. 자, 전광석화 부부 바로 광기 빠졌는데, 여기서 지금 성강기가 돌격이 빠져서 지금 카르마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준비됐지?
그리고 난동 크리스 때리면 게이드. 아이고, 이렇게 되면 공덱이 이길 수 없는 상황이 거의 닥쳤죠. 이게 브브가 스킬을 너무 빨리 쓴 탓도 있고, 어 여기서라도 아일린을 못 때렸어요.
놀이는 여기까지.
빠르게 아일린과 크리스를 광탈시켜야 되는데 애꿎은 스파이크만 때리고 있죠. 앞줄이랑.
자, 불멸 분노 요거 들어가면 공덱 남은 스킬이 어, 다행히 있네요. 네, 다행히 아리스의 힘으로 한 명도 상태에 안 걸렸어요. 풍참 좋습니다. 두 번씩 날려가지고 일단 아일린을 끊어냈습니다. 자, 어두운 속삭임. 하지만 이제 슬슬 방덱이 다시 우세를 점했죠. 왜냐하면 공덱에 무효가 지금 하나도 없어요. 네, 태우도 거기 있으면 죽, 죽겠기 때문에 태우도, 아, 태우는 안 때렸고 아일린, 아일린 쪽피로 살아남을 것 같은데 일단 살아나왔죠. 아, 이게 상황이 안 좋습니다. 트리스를 잡을 통감이 지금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자, 감전이 어떻게? 감전 안 걸렸죠. 크리스밖에 안 걸렸어요. 하필이면 크리스만. 자, 일단 각성기 꽂아주고 바네사 아직 살아는 있습니다. 자, 메마른 여기서 아직, 아직 스킬 쿨 타임 저항이 분명히 아일린이 달리고 있기 때문에 턴감기가 어, 턴감기가 이렇게 들어가네요. 이렇게 부부 한 턴 남았죠. 다행히 이게 사모션의 힘이죠. 흑백 합공, 또 흑백 합공이 왜 여기서 흑백 합공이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아, 이게 스킬이 약간씩 아깝습니다.
어디 한번 나가봐.
자, 일단 죽은 스파이크부터 살리고 역행한 시간 서로 지금 버프만 주고받고 있고 지금 상황이 많이 안 좋기 때문에 이미 방덱이 상대적으로 유리합니다. 턴강, 턴강기도 이렇게 태우한테 들어갔죠. 지금이 딜이 아예 없습니다. 만약에 아리스로 살아있어서 고정 피해라도 넣으면 방덱을 이길 가능성이 있는데 아리스도 빨리 잘리고 브란지그 브란셀이 스킬 너무 낭비해서 특풍참도 뭐 두 번밖에 못 쓰고 해서 아 여기서 또 막 메마른 해일 같은 아 모래열풍으로 확치로 넣어줘야 되는데 이미 많은 사람들이 죽었죠. 위니, 아니, 공덱 측에서. 자, 이렇게 되면 기도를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네. 거기다 지금 버그인지는 모르겠지만 그의 각성기가 계속 안 날아가죠. 아니, 아니, 안 날아간 게 아니라 아까 각성기가 없었구나.
여기까지.
네. 아일린의 각성기가 맞아서 각성기가 없었죠. 이게 너무 늦게 들어간 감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크리스도 아직도 한 턴 남았고 그부도 한 턴 남았고 하는데 누가 봐도 어...
어디 한번 나가봐.
역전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네. 이게 패배의 요인이 있는 게 차라리 흑백학공 말고 흑풍차를 먼저 썼으면 됐는데 흑백학공을 너무 좋아합니다. 그부가 약공이 많이 없는 것 같은데. 자, 크리스 죽고 마지막 돌격 해가지고 방덱이 승리를 거뒀습니다. 네.
약간 아쉬운 게 아리스가 진짜 고정 피해를 한 번도 못 넣었죠. 그렇기 때문에 안타깝게 패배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삼, 사위전도 한번 관람할 텐데, 삼, 사위전은 그렇게 바라고 바라던 에이스가 있습니다. 그에 반해 다른 공덱은 아리스를 기용해서 이게 더 좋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죠. 자, 이번 삼, 사위전 에이스와 아리스의 차이인데 평타의 관통, 어우, 많이 뺐어요. 일단 삼십 퍼센트 빼도 많이 한 거죠. 그래서 무효화만 쓸데없이 많이 빼고 있는데 괜찮습니다. 지금 어 기절까지 들어왔죠. 이미 테오가 묶였기 때문에 에이스를 들고 온 공격 측에서는 많은 손해를 봤습니다. 테오가 관통기로 바네사와 아일린의 체를 깎아놔야 되는데 아리스가 또 진영 바꿔버리죠. 아, 이게 에이스가 상대적으로 밀리는 추세가 이거인 것 같네요. 네. 아, <laughs> 이거인 것 같네요. 좀. 자, 이렇게 어이구 아프겠습니다. 흑풍창까지. 와, 이거 진영이 붕괴된 것도 크고 이렇게 흑풍창과 관, 흑풍창과 관통이 제대로 아일린한테 다 꽂아 들어간 게 큰데 또 에이스도 위험하죠. 자, 모래열풍 에이스 제거되고 지금 꿈도 희망도 없는 상황인데 겔리두스 장신구로 계속 살아는 있습니다. 솔직히 바네사도 그렇고. 자, 일단 반격으로 흑풍참을 날리고 일단 테오가 먼저 죽었습니다. 여기서 턴강기를 먼저 쓰는 쪽이 유리한데 메마른 헤일, 어, 아일린은 다행히 살아있죠. 아일린이 저항이 있을 겁니다. 어, 또 일 위로 살아있죠. 메마른 헤일. 오, 이렇게 되면 상황이 약간 템플피쉬 쪽이 좋은데 문제는 여기서 턴강기가 아직도 안 썼습니다. 즉 여기서 각성기를 충전해주면 아, 죽었어요. 아직은 할만합니다. 아직은 할만해요. 근데 괴력의 난동이 바네사한테 들어가죠. 그러면 한 번 더 날아갑니다. 한 번 더 날아가요. 그럼 아일린 또 죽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템플피쉬 부부의 각성기가 충전되어 있기 때문에 먼저 충전되어 있죠. 여기서 부분 안 빼, 아, 부, 바, 속, 속공으로 부부를 때렸으면 이게 진짜 한 끗 차이로 이길 수 있었는데 속공이 안 터졌죠. 심지어 반격이 여기서 먼저 터졌습니다. 구원의 일격 삼 옵션이긴 한데 일단 테오가 먼저 흑, 흑인 마녀참을 쓸 확률이 어? 아, 삼 턴이 아니네요.
이렇게 태워 죽고 반격 맞고 해서 턴감기가 진짜 속공 차이나 반격 차이로 먼저 사용할 수가 있었네요.
뭐 하고 놀까? 재밌는 거라면 뭐든지.
자, 이번 세나컵 결승전 봤는데 에이스가 어, 세나, 세븐나이츠 결투장 메타를 어, 엎어버리는 용도가 아니라 그냥 애매하게 출발을 했습니다.
소중한 것들을.
물론 아리스가 더 좋은 것 같긴 합니다. 제가 봐도. 네, 제가 봐도 아리스, 아리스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자, 지금까지 저는 박넴이었고 전 다음 세나컵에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모두 안녕.